서이초등학교에서 일어난 비극적인 사건과 관련해 광주에서도 동료 교사들이 함께 분노하고 슬픔의 뜻을 나눴는데요. 교권 회복의 올바른 답을 찾기 위해 광주시교육청과 현직 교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임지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젊은 교사의 죽음을 애도하는 리본과 색색의 메모지들이 빼곡합니다. 광주교육지원센터에 마련된 작은 추모 공간엔 국화꽃들이 겹겹이 쌓였습니다. 안타까운 사건을 계기로 그동안 곪아온 현직 교사들의 교권 침해 사례가 잇따라 터져나왔습니다.
한 선생님은 그 같은 반 학생을 때리고 달려드는 친구를 제지하다가 발길질과 주먹질을 당하고 욕을 들었는데 나 높은 사람 누구를 안다 압박을 넣겠다고 협박하는 경우도.
교권을 다시 확립하기 위해 정부와 각 시도교육청이 여러 방안들을 내놓고 있는 가운데 학생 인권조례를 개정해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선 모두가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교권과 학생 인권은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양립할 수 있는 관계라는 겁니다.
학생들의 인권도 충분히 존중하면서도 이 학생들이 교사의 어떤 권위를 또 존중을 하고 그럼으로써 교사의 어떤 그 교권 자체가 또 확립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오히려 조례보다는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범위가 명확하지 않는 정서적 학대와 방임 신고만으로도 현행법상 교사는 직위 해제가 될 수 있고 조사가 시작되면 모든 과정을 학교의 도움 없이 오롯이 교사 혼자 감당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교사는 자기 방어를 할 기회도 없이 바로 이걸 고스란히 다 받아야만 하고 너무 억울한 상황이 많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정신과 치료도 받고 이런 상황입니다.
광주시교육청도 학생과 교사 간의 문제를 학교가 적극적으로 개입해 해결할 수 있도록 별도의 조직을 만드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정받을 권리, 세 번째로는 사랑의 권리, 그리고 존중. 교육감 직속으로 해서 교육 본청에 두고 이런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면 그런 협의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현장의 교사들은 교권을 보호할 실효적인 조치가 시행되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끼리는 약간 자조적인 농담으로 확대가 된다. 그리고.
충분히 이제 어떤 본인들의 어떤 주장을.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